김슬기 배우님과 전효진 배우님이 함께합니다. 불을 끄시겠습니까?
어둠을 찢으신 한 줄기 빛이
나는 이 그림에서 자네 고뇌를 발견했어.
분명 코야는 알고 있었어.
할아버지 박수를 치며 정적을 깬다.
그 아름다움이
혹시 다음에 내 작업실에 한번 초대해도 될까?
영원한 나라에 우릴 초대하네.
코야? 코야! 우리 언제 만날까, 코야? 어둠 속에서 그레고르 코야 태자.
아름다움에 우리 살아가네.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떠나가서 숨으시니라.
이미 완성하고
오늘 부른 어둠을 찢으신 빛이라는 찬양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 찬양만을 3일 내내 들으며 작성이 됐던 대본입니다.
이루신 당신의 영광,
웰컴데이의 목적을 공연을 하는 것, 우리들만의 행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마음으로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 이뤄내 주의 나라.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